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네, 오늘은 자 오늘은 한번 오랜만에 탈출맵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그동안에는 제가 Minecraft를 예술가 컨텐츠 정도밖에 안 했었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앞으로도 이제 모드랑 탈출맵 같은 걸 자주 할 생각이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소리 좀만 줄이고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스킨을 살짝 바꿨어요. 제가 닉네임이 제리다 보니까 조금 제리랑 관련된 그런 캐릭터 특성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기 보시다 그냥 귀를 추가해놨어요. <laughs> 이제 이 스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시작 전 소개글 주의사항 프롤로그 필독. 제작자 메이비님, 역시나 메이비님이죠. 상자 안에 글을 모두 읽은 뒤 후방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소개글. 인형의 옥은 스토리 진행식 탈출맵입니다. 진행 중 특별한 지시가 없을 때에는 블럭을 부수면 안되며 이를 어기고 맵을 훼손하여 스토리 진행에 영향을 받을 경우 진행자의 책임입니다. 재밌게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출처를 표기하지 않은 이 차 배포를 금지합니다. 메이비 아프리카티비, 아프리카티비 닷컴 메이비 오십구 한 번씩 들러주세요. 오케이. 뭐 저는 아프리카티비를 안 하죠. 가끔씩 하긴 한데 사용은 안 해요, 별로. 뭐 지금 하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자, 잠깐만요. 주의사항. 획득한 책들의 이야기를 잘 보고 문장의 뜻을 해석하여 풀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엔피씨들의 이야기는 가끔 도움을 줄 때도 있습니다. 청크는 팔 이상, 구름 옵션을 꺼주세요. 밝기는 최대로 해주시되 절대로 시간을 변경하시면 안됩니다. 야간 투시 포션 역시 사용하지 마세요. 모든 열쇠는 돌발판입니다. 습득한 열, 발판은 해당하는 문 근처에 있는 다이아몬드 블럭에 놓아주세요. 돌발판은 회수가 불가능하오니 신중하게 행동하실 바랍니다. 잠깐만요. 그러면은 구름을 끄라는 건데, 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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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테일 커, 아, 돼 있네요. 못했네요. 음, 프롤로그. <clears throat> 내 이름은 로베르트. 어떤 노래소리를 듣고 난 후로 의식이 사라졌다. 영문도 모르는 채 이상한 집에 도착한, 도착한 나는 이곳을 둘러보기로 한다. 탈출맵 이름은 인형의 옥이라는 탈출맵입니다. 인형의 옥. 상자 안의 글을 모두 읽은 뒤 아래 버튼을 눌러주세요. 게임 모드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나만 소리 크게 들리나? 십 정도로 줄일게요.
아, 일단 들어왔네요. 안녕 creeper? 왜 검을 들고 있을까? 자, 일단은 장난감 상자에는 뭐 아무것도 없는데 밑에 뭐 아이템 깔때기 또 아무것도 없네요. 뭐 일단 여기부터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서와, 새로운 친구가 나타났군. 해. 여긴 어디야? 너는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고 오다니 이상한 녀석이네. 정 모르겠으면 집안을 둘러보라고. 아, 열쇠가 없으면 돌아다닐 수 없겠구나. 기다려봐, 나한테 열쇠가 있을 거야. 자, 모르는 게 있으면 직접 찾아봐. 어, 거실 열쇠 얻었는데, 음, 하, 잠시만 시진으로 할게요.
아니요.
이거 옵티파인 때문에 살짝 조금 <laughs> 안 보이더라고요. 거실 열쇠 일단 얻었어요. 음, 거실이 어딘가요? 이거 뭐지? 엔더 상자 아무것도 없고요. 어, 저 계단 옆에 있는 검은색 상자가 보이냐옹? 저 안에 상 물건을 넣으면 다른 검은색 상자에서 똑같은 아이템이 나온다용. 정말 신기하지 않냐옹? <laughs> 죄송. 뭐 이, 와가지고. 음, 여기는 뭐 하마? 맞나? 모르겠네. 뭐 이야기 한 번씩 다 들어볼게요. 여기서 나가려고요? 힘내세요. 어, 그래. 어, 음, 이거 뭔가, 음, 이거 뭔가 도티님 같은데. 어, 음, 뒤를 조심해. 이거 문, what? 자, 이번 여기. 어, 펭귄 있네. 자, 여기. 안녕하세요. 아, 네. 그거 하나 끝이구나. 뭐, 일단 거실을 들어가 볼게요. 이쪽이 거실이거든요. 거실문의 잠금이 해제되었다. 오케이. 장난감 구슬, 장난감 칼, 장난감 보석, 장난감 블럭, 욕실 열쇠 찾았고요. 저기 이거 나만 이렇게 보이나? 저기요? 이거 왜 나만 이렇게 보이는 거지? 뭐지? <laughs> 어, 음. 이야기 들어보도록.
이 옆에 있는 거는 입체 그림이라고 해요. 이 집의 주인이 정말 좋아하는 거라고 하네요. 이거 말하는 건가 봐요. 오, 이게 인형들의 말이 중요하다고 했거든요. 입체 그림이 중요한 것 같은데 뭔가 인형장의 상편이 있고, 약간 뭘, 말 걸었나? 저 테이블 아래에 있는 상자 뭐가 들어있는 걸까? 어, 열쇠. 일단 이걸 읽어볼게요. 인, 인형장이 상편. 작은 집을 인형들로 가득 채워놓고 산다는 인형장이의 이야기가 있다. 사람들은 인형장이가 인간을 잡아간다는 소문으로, 소문으로 두려움을 느낀다고 한다. 인형장이는 성인 여성으로 추정되며 사람을 잡아간다는 소문으로 인해 여러가지 우화 속에서 마녀, 요괴 등으로 그려지기도 한다. 음... 설마 아마도님... 아, 음. 이거 부숴볼게요. 이거 피, 필요한 것 같은데. 어? 검은 구두. 춤을 잘 못 추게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아, 구속 걸린다. 구속이라니. 아, 일단 갖고 있자. 그냥 갖고 있자. 야, 풀어줘. 욕, 욕실 갈게요. 이런 거 여기다 놓자. 욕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핫! 욕실 문의 잠금이 해제되었다. 로베르트의 기억 일. 뭐 밟아도 아무것도 없고, 다른 데는 뭐 거, 이, 오! 오! 뭐지? 뭐 열린 소리 났는데, 어? 아, 여기 저기 있었나 보네. 철다랑문 그런 게 있었나 보네요. 핫! 어, 부엌 열쇠 나이스. 아, 막혔어. 얼뜨기를 찾았어. 여기 밑에는 뭐 아무것도 없고. 안녕? 물과 액자 속에는 신비한 것들이 가득해요. 어, 나 방금 이거 찾았어. 헛? 여기를 찾아와줘서 고마워요. 재밌게 놀러가세요. 어, 그래. 목적이 있다면 부숴도 좋아요. 목적이 있다면 부숴도 좋아요. 목적 있긴 한데 여기 밑에 이거 부숴? 부순다. 이거, 이거는 메이비님이 허락하신 겁니다. 목적이 있다면 부수라고 했어요. 이건 메이비님이 허락하셨어. 핫! 근데 뭐해? 안 열리잖아. 이 안에는 뭐 딱히 필요한 건 없어 보이고요. 뭐가 있, 뭐가 있을까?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아, 여기 버튼 있구나. 이거 누르면 되나? 오케이. 동화 소녀 인형 일 권. 일단 로베르트의 기억 먼저. 내 이름은 로베르트다. 나는 엄마와 여동생과 함께 작은 집에서 살고 있다. 엄마는 나를 좋아한다. 엄마는 나에게 많은 것을 기대하고 있다. 나는 엄마를 위해 일을 열심히 한다. 나는 엄마를 위해 공부를 열심히 한다. 공부는 어렵다. 하지만 나는 우리 가족이 좋다. 음, 이런 거는 밑에 내려놓고, 일단 이거 동화. 어느 인적이 드문 숲속에서, 숲속에 작은 마을이 있었어요. 그곳에는 반, 밭을, 이거 뭐라 읽어야 돼? 밭일을 열심히 하던 농부 여인과 일을 게을리 하지 않는 일꾼 청년이 살고 있었는데, 청년은 여인의 미모에, 미모와 몸에 <coughs> 홀딱 빠, 아, 씨, 홀딱 반하고 둘은 결혼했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부부 사이에는 귀여운 아이 여자아이가 태어났어요. 그러자 남편은 여인을 버리고 도망쳐버리고 말았답니다. 갑자기 왜? 정신 나갔구만. 부엌은 어디 있니? 저쪽이겠지 뭐. 부엌 갑시다. 이런 것도 다 말 걸어볼게요. 나도 가끔은 움직이면서 집을 돌아봐, 돌아다녀보고 싶어. 이 집안에는 재미있는 게 숨겨져 있다는 소문이 있거든. 움직일 수 없는, 없으니 확인도 못하는 거지 뭐. 말은 하네 그래도. 음. 어? 아니? 아니? 설마? 설마? 설마 잠들니? 어. 이 집 주인은 신기한 입체 그림을 좋아해. 아마 그 속에 뭔가 숨겨놨을지도 몰라. 직접 확인해보지는 못했지만 히히. 안녕하세요 잠들님. 이거 잠들님 맞는데? 잠들님 공룡 스킨인데 이거? 자, 여기는 이, 왜, 왜, <laughs> 나는 중, 중, 어, 그래, 중이병. 핫. 안녕하세요. 아, 네. 부엌. 아, 저 중이병 컨셉 진짜. 부엌문의 잠금이 해제되었다. 되게 단출하네요, 부엌은. 일단은 뭐 상자 속에는 인형장의 편지 들어있고, 다른 데는 뭐 없고요. 요 안에 이게 또 있는데, 과자집의 부산물. 과자집을 발견한 남매처럼 매우 들게, 들뜨게 됩니다. 목적 있던 부서도 좋아요. 이거도네. 이것도네. 좀, 아, 이거 깔때기는 이거 철을, 철로 만드는 거라서 이거 되게 오래 걸리네. 깔때기는 철로 만듭니다. 빨랑. 아닌가 이거? 뭐야 이거? 갑자기 벽이 뚫렸다. 어잉? 어잉? 아니? 갑자기 무슨... 잠깐만요. 일단 여가, 이거 상자부터 보고 싶은데? 장난감 생성. 저, 전부 다 장난감이야? 야. 헛? 가끔, 이곳에서 가끔 인형이 입체 그림 속으로 사라지는 일이 일어나, 일어나. 신기하지? 난 지금 그걸 확인해보려고 여기 있는 중이야. 어, 그래. 여기 길이 있긴 한데. 이거 어떻게 열어? 저기요? 아. 아, <laughs> 여기 있구나. 동화. 그러던 어느 날 마을 촌장님의 횡포로 식량이 동이 나는 바람에 마을 사람들은 배고픔에 굶주릴만 했어요. 여인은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타지로 내려가 물자를 구해오기로 마음먹었답니다. 하지만 타지로 내려가는 길은 매우 험난했기, 험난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인은 아이를 마을에 두고, 두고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여인은 아이에게 별탈 없이 잘 지내야 한다고 말하며 먼 친척인 한스에게 가끔 아이를 살펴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렇게 아이는 가엾게도 홀로 남겨지게 되었답니다. 음, 인형장의 상편 이런 건 이쪽에다 넣으면 될 것 같고, 밑에다 놓자. 이걸로 가볼게요. 여기는 무슨 방인데? 기록실 열쇠, 로베르트의 기억. 오! 어, 도티님이다! 오! 도티님. 헛? 아직 한 발 남았다. 몇이라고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귀여우시대? 숨겨지는 거 있나 또? 없나? 예, 끝인가봐요. 도티님 안녕히 계세요. 일단은 로베르트의 기억 두 번째. 내 동생은 언제나 내가 놀아주길 원한다. 내가 일을 할 때도 공부를 할 때도 언제나 놀아주길 원한다. 나는 여동생과 놀아준다. 여동생은 내가 놀아주면 아주 좋아한다. 여동생은 인형놀이를 가장 좋아한다. 여동생은 공주인형, 나는 곰인형. 음, 흔한 일이죠. 근데 기록실 어딨어? 이건가? 여기 식당인데?
어, 이 뒤쪽에는 뭐 없나? 혹시 모르니까 이거 다 봐야 돼요. 이런 뜻도 못 숨겨지 그럴 수 있으니까. 일단 이 층에 기록실 있는 것 같으니까 이 층 가보도록 할게요. 봅시다. 응? 어. 루시퍼. 이름인 것 같은데. 나는 다이아몬드를 좋아하는 차가운 도시 인형. 하지만 내 친구에게만큼은 따뜻해. 어때, 내 친구하고 되어볼 생각이 있어? 그럼 내 화장 좀 고쳐줄래? 아이라인은, 아이라인이랑 입술은 더 세심하게. 네가 해. 참 신기해. 입체 그림 안에 거울이 있다니. 거, 거울? 아니, 징징이. 아, 여기다 기록실. 기록실 문의 잠금이 해제되었습니다. 정말 단추 넓군요. 여기는 기록실. 이 층부터 삼 층까지 열쇠를 보관하는 곳이야. 하지만 열쇠가 다 제자리에 있진 않지. 히히. <laughs> 태경님 맞아 있다, 태경님. 아, 태경님 맞아 있다니. 레비아단. 어, 이건 뭐야? 모란 아닌가 보네. 음, 여기 또 뭐 볼게요. 이제는 이제 그냥 부수는 게 일이다. 뭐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뭐 특별해 보이는 것도 없고 일단 나갈게요. 여기서 요 안에는 로베르트의 기억이 있고, 사과가 떨어진다. 산짐승들은 무섭다. 여동생은 귀엽다. 숲은 깊숙이 들어가면 안 된다. 공부는 너무 어려운 것 같다. 엄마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나를 칭찬한다. 나는 우리 가족을 위해 열, 일도 열심히 한다. 나는 음식을 잘 만드는 사람이다. 음, 야, 근데 태경님, 모란을 가로지르면 그 안에 뭔가 있을지도 몰라. 뭐? 가로지른다고? 이거 옆방으로 가라는 건가? 옆방이면은 루시퍼 방인데? 하지만 나한테는 리베아단 이, 이럴 수밖에 없잖아. 나는 이 책 그림 속에 들어가 보는 게 꿈이야. 양귀비, 양귀비, 새빨간 꽃. 양귀비? 본 적이 없는데?
매운 음식은 안 먹는 게 좋아. 어, 그래? 여긴 거 같죠? 레비아단? 여기 웬 무서운 슬렌더맨이. 어? 레비아단? 음. 옛날 옛날 어느 왕국에 왕과 왕비 사이에 어여쁜 딸이 태어났어요. 그 딸은 아무런 탈 없이 자라났고 어엿한 공주님이 되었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공주님은 태어나서 한 번도 본 남자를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아버지인 왕을 남자로서 바라보게 되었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왕비님은 공주님에게 안 된다는 가르침을 줬지만 공주님은 알아듣기는커녕 왕의 왕비인 왕의 아내인 아, 왕임 아 진짜 씨. 왕의 아내인 왕비님을 질투했어요. 마침, 마침내 공주님은 왕비님을 처형시키고 늙은 왕과 결혼하여 왕이 죽어버릴 때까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경사로세 경사로세. 이 장난하나. 어, 이러면 안 되겠지? 끔찍한 책이네. 들의 이야기. 어떤 밤 가장 강한 빛을 내뿜는 뭐를 가로질러 빙판을 깨트리고 그곳에 축복이 올 것이라고 안타라스족들은 믿고 있었답니다. 살짝 여기가 살짝 이야기가 세실로 넘어가는 것 같은데. 어? 엄마야. 어, 제, 죄송합니다. 얏. 다른데 볼게요. 어, 미소 짓고 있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그래. 나무로 된 문은 왠지 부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어, 부술 수는 있는데, 어, 부수면 안 될 것 같아. 아, 렉 걸리네. <laughs> 삼 층 가볼게요, 일단. 지금은 딱히 말할 게 없으니까. 왼쪽 먼저. 나 입체 그림 안에서 버튼을 본 적이 있어. 비콘님 와서 있다니. <laughs> 찬이님 있어. 와, 이, 아니 그냥 샌드박스 분들 다 노나. 물속에는 신비한 것들이, 어, 음. 음. 내가 이렇게 폐인이 된 것도 그 사람 때문이었지.
팽이라니? 아, 순간 헷갈렸다, 누구랑. 안녕, 친구? 음.